유니온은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시멘트, 석회, 플라스터 및 그 제품 제조업체입니다. 유니온은 2023년 12월 5일 오후 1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3.99% 상승한 6,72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3년 11월 6일 대비 약 28.49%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5월 3일 12,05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월 2일 4,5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4월 25일 4,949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월 20일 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유니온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32.02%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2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6,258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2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3년 11월 6일 가장 많은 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3년 11월 8일 가장 많은 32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25%에서 약 1.26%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5월 15일 약 4.87%, 최저 지분율은 2023년 7월 7일 약 0.15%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288억 원이며
2015년 1,004억 대비 약 127.74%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1,081만 원으로
2015년 3억 대비 약 마이너스 103.46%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0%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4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32억 대비 약 87.18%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0.18%입니다. 유니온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252.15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21.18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090.31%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55배이며 지난 2015년 0.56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21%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0.1%, ROE는 마이너스 0.22%입니다.
유니온의 시가총액은 1,049억 1,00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41위, 코스피 종목 기준 657위, 시멘트, 석회, 플라스터 및 그 제품 제조업 기준 10위입니다.
매출액은 2,288억 3,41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09위, 코스피 종목 기준 576위, 시멘트, 석회, 플라스터 및 그 제품 제조업 기준 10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081만 1,569원으로 상장사 기준 1,648위, 코스피 종목 기준 642위, 시멘트, 석회, 플라스터 및 그 제품 제조업 기준 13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4억 1,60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569위, 코스피 종목 기준 605위, 시멘트, 석회, 플라스터 및 그 제품 제조업 기준 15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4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